이어서 정훈문학상 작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정훈문학상 작품상은 김선자 시인이십니다. 예, 시상은 앞에 두 분께서 같이 해주시겠습니다. 상패와 축하 희호, 상금 50만 원을 드립니다.
정훈문학상 작품상 시인 김선자 선생께서는 탁월한 예지로 문학창작에 전념하심은 물론 수준 높은 시집을 여러 권 발간하셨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인터넷 문학활동에 전념하여 한국문학 발전 및 향토문학 진흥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우리 고장 문학의 선구자이신 소정 정훈 선생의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제21회 정훈문학상 상패와 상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분은 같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과
네, 나오십시오.
나오셔서 사진 촬영해 주시고 간략하게 소감 말씀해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박우희 위원장님, 또 리연석 이사장님, 김영수 학장님, 엄기창 원장님, 정훈문학상 작품상을 심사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국어책을 처음 받는 순간 그 책 냄새를 맡으면서 시인이 돼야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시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일기처럼 시를 써왔어요. 어린 시절부터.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한 35년이란 그런 어떤 워킹맘으로 살아오면서 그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힘든 강을 건널 때마다 시는 저의 동반자였고 제 삶의 위로였습니다. 올해는 제가 참 행운의 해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쌍둥이 손자 할머니가 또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훌륭한 상을 받게 되고 저한테 올해는 참 행운의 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시를 배워서 좀 더 나은 그런 시인으로 바로 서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무심코 이렇게 우리가 걷다 보면 밟고 지나가는 풀포기도 뒤돌아서서 일으켜 세울 줄 아는 어떤 그런 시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